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세상에서 겪는 고난. 예수님은 정치적 음모와 종교적 위선, 그리고 사회적 불의가 있는 세상으로 온전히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결코 격리된 신앙 공동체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치셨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고, 말씀을 선포하셨고, 친구를 사귀셨고, 종교 지도자들과 분쟁을 일으키셨고, 기도하셨고, 여행하셨고, 가난한 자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단순하지만 진실한 이러한 반응들은 너무 위협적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분의 존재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은 타협 아니면 죽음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타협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세상의 세속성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 죽음을 택해야 했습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그저 사랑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도 타협하기를 강요받고 아니면 거절당할 것입니다. 묵상. 세상의 참된 본질은 참된 사랑에 대한 반응에서 알 수 있습니다.